네, 요즘 동남아 지역 여러 나라의 기온이 사십 도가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또 체감 기온은 오십 도를 넘는다고 합니다. 유럽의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지난달부터 사십 도 가까운 폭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여름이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지난달에 이 제주도를 비롯한 남부지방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남부지방이 오랫동안 가뭄으로 고생을 했는데요. 이번에 내린 폭우로 그 가뭄이 일시에 다 해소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결된 것은 감사한데 이렇게 한꺼번에 많은 비가 쏟아지는 것 때문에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많은 기상학자들은 올여름에 이런 폭염과 폭우 때문에 고생하고 죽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라고 벌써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금도 날마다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아프리카 소말리아에서 가뭄으로 사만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또 지난 주간에 아프리카 르완다와 우간다에 이 폭우가 내려서 백삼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미국에도 지난달에 이 토네이도가 불어와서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런 죽음의 소식이 세계 각지에서 끊이지 않고 들려옵니다. 소위 이 기후재앙이 우리 인류의 미래를 아주 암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지금 당장 우리 인류가 이 기후재앙을 막기 위해서 행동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특히 이천삼십 년까지 이 탄소 배출을 확실하게 줄이지 않으면 탄소 배출 때문에 생기는 이 기후재앙을 우리가 도무지 통제할 수 없고 그 때문에 우리 인류 전체가 망할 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매주 이런 고민을 하면서 생명을 살리는 신약성경 읽기라는 주제로 신약성경을 하나하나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 개월 동안, 이 사 개월 동안 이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이 네 복음서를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이 네 복음서 다음에 나오는 책은 이 사도행전입니다. 이 사도행전은 역사서라고 부릅니다. 사도행전은 교회의 역사이고 또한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입니다. 사도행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지중해 주변 온 세계로 전파되는 과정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당시 지중해 주변 세계는 이 로마 제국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럽과 북아프리카 그리고 서아시아 이 지방을 로마가 다 지배하고 있었는데요. 이 로마 제국 안에 교회가 확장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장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으로 인해서 이 로마 제국을 변화시키고 나중에는 이 로마 제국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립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 사도행전의 서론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을 기록한 분이 기록했다라고 하고, 그리고 누가복음은 이제 누가라는 사람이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은 누가라는 분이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이 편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앞부분을 보면 이 두 책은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쓴 편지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누가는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바치는 형식으로 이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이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먼저 쓴 글이 있습니다. 그 누가가 먼저 쓴 글, 이것이 바로 이 누가복음입니다. 본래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나뉘어지지 않고 한 책으로 보존되어서 전해져 왔습니다. 후대에 이 신약성경 전체를 이제 편집할 때 이 책을 나누어서, 이 책을 나누어서 앞부분은 누가복음, 뒷부분은 사도행전 이렇게 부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하반절과 이 절 말씀은 누가가 먼저 쓴 글, 즉 누가복음에 기록한 것을 요약한 말씀입니다.
일 절 뒷부분과 이 절 앞부분을 보면 예수께서 행하신 일과 가르치신 말씀, 이것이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가르치신 말씀이 온 세계로 전파되는 이야기요 역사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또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이 온 세상으로 전파될 수 있게 한 그 원동력, 그 능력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지난 수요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이 지상에 머무시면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당신의 몸을 보여주시면서 그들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 그것을 잘 설명합니다. 삼 절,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네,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까지 사십 일 동안 하신 일을 요약한 것입니다. 이 고난받으신 후에라는 이 구절은 고난과 죽음의 일을 다 마치신 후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의 일을 다 마치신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당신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에 예수님께서 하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삼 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 나라와는 구별되고 다른 이 하나님 나라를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복음서의 주제이기도 하고 신약성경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도행전은 이 하나님 나라가 세상 나라에 전파되는 과정을 기록한 역사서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셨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님이 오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내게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이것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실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이고 성령으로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어지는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이런 예수님 말씀대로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모여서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대로 몇 날이 못 되어서 오순절에 예수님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 새로운 시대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온 세상으로 전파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은 이런 새로운 시대를 요약하는 말씀입니다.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님께서 임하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권능을 받습니다. 소위 능력자가 됩니다. 그들은 세상 나라와 세상의, 세상 나라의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담대함과 능력을 갖춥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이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면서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합니다. 앞서 묵상한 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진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이제 땅끝까지 가면서 증언하는 증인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 모든 일을 주도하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팔 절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주목해야 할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성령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서 제자들로 하여금 땅끝까지 가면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땅끝까지 전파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후 말씀을 보면 실제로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본래 갈릴리 호수 주변에서 물고기 잡고 농사 짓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무슨 국제적인 감각도 없었고 그 당시 세계 언어라고 할 수 있는 헬라어나 라틴어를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땅끝까지 가면서 복음을 전파한다는 것은 사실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예루살렘이나 유대 지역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들이 한 번도 가보지 못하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다른 나라, 다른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이것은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가능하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 그 당시 세상 나라와 세상 나라의 권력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교회를 박해하였습니다만 제자들과 교회는 그런 박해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성령님의 은총을 받아서 세상 나라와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목숨을 걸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로 세상 나라와 그 권력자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널리 전파되고 세계 각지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로 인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제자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세상에 전파되는 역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당시 지중해 주변 세계는 로마 제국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군사력을 동원해서 그 당시 지중해 주변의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을 다 억압하고 수탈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역시 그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엄청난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나라, 그런 세상 나라가 지배하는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군사력 같은 폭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지배하는 그런 새로운 나라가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때문에 그 당시 로마 제국의 억압 아래 있던 많은 나라들과 민족들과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특히 교회 안에 어떤 민족이나 성별이나 나이, 나이, 지위가 구별되지 않는 이런 사랑의 공동체가 세워짐으로써 그들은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세상 나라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고 로마 제국이나 로마 제국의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함께 하나님 나라가 로마 제국 안에 확장되어 가자 이 로마 제국은 점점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교회를 박해하던 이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받아들이게 되고 심지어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다가 로마 제국은 분열되고 나중에는 망하고 맙니다. 그래서 이 복음 전파의 결과로 로마 제국이 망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땅끝까지 가며 복음을 전파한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세상 나라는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는 더 널리 확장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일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이 세상 나라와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 이 세상 나라는 무너지게 하시고 마지막에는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런 소망을 품고 성령 하나님께 이끌리는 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많은 사람들과 많은 나라들이 이 돈이나 경제력을 너무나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 경제력을 앞세워서 다른 나라를 억압하고 지배하는 나라가 있고 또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억압하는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다 보니 다들 경제적으로 부유하게 사는 것을 가장 큰 목표로, 어떤 사람은 유일한 목표로 삼고 살아갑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부자 나라들도 좀 더 부자가 되지 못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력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 환경은 점점 망, 망가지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후재앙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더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복음이나 하나님 나라를 앞세우지 않고 이렇게 돈과 경제력을 앞세우며 살다 보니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들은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성령님에게 이끌려서 살아가야 합니다. 돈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돈 많은 사람이나 돈 많은 나라를 부러워하지 않고 그런 사람과 그런 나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와 이 세상은 돈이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돈이 너무 많아서 망합니다. 경제가 발전하지 않아서 망하는 게 아니라 경제가 너무 발전해서 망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신, 재물의, 재물의 신을 섬기느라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 세상이 지금 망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런 시대에 오직 성령님께 이끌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와 이 세계의 역사에서 복음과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어서 세상 나라는 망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일을 수없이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얼마든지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령에 이끌려서 돈이나 경제력을 하찮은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돈으로 만들어가는 이 세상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울 수 있습니다. 갈릴리에서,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 잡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님으로 충만해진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의 일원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국민으로 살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세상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갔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서 경제력을 앞세우는 나라, 물질을 앞세우는 이런 세상 나라를 무너뜨리고 모든 피조물과 모든 사람들이 조화롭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나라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좀 더 부유하고 호화롭게 사는 나라를 세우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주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는 더러워지고 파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세상 나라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우리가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가 더러운 욕심에 이끌려 물질적인 욕망을 채우려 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세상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직 성령님께 이끌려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감으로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는 이 세상에 희망을 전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